자, 안녕하십니까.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아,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초록뱀, 어, 지난주 금요일 상한가 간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록뱀, 음, 뭐 드라마, 우리나라의 드라마라던가 영화, 뭐 이런 엔터 쪽에 투자를 하고 있고 직접 제작도 하고 있는 그런 회사고요. 많이 알려진 회사죠, 이쪽 계통에선. 어, 그런데 지난주 금요일 날 상한가를 갔어요. 상한가 간 이유는 뭐겠습니까? 아무래도 중국 쪽이랑 좀 더 이게 되면서, 어, 상한가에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사드 설치 이후로, 이후로 이제 하, 한한령이 내려졌죠. 한국 드라마라던가 한국 문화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중국 방송을 통해서 내보낸다던가, 아니면 무슨 중, 한국산에 있는 엔터 쪽에, 어, 뭐 이런 문화라던가 이런 쪽을, 영화라던가 이런 걸 수출, 수입, 어, 수입을 한다던가 이제 방영을 한다던가 아니면 콘서트를 한다던가 아니면 다른 뭐 다른 업종에서도 이렇게 약간의 거래를 좀 못하게 한다던가 이런 게 있었죠. 사드보복이라고 하죠, 그거를. 근데 지금은 지금 뉴스가 어떻게 났냐면 이제 그 중국 이제 채널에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해외 나라 해외 채널 이렇게 나오잖아요. 어, 뉴스, 뭐 일본 채널도 나오고 미국 채널도 나오는데, 어, 그 채널에 이제 한국 채널이 다시금 생겨났어요. 어, 다시금 생겨났고, 어, 그에 따라서 이 한한령이 좀, 어, 해제가 되고 있는, 음, 서서히 좀, 네, 해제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뭐 노력을 많이 했죠. 어떻게 보면 정부에서 이번 코로나 사태 때도, 어, 사실 진원지인 중국을, 어, 차단을 하진 않았죠. 차단을 하지 않고 막긴 막았는데, 잘, 근데 삼십일 번 환자가 나오기 전까지도 잘 막았죠, 사실은. 어, 사실 신천지 때문에 급격하게 이제 퍼져나간 건데, 어, 뭐, 아무튼, 음, 그건 뭐 그거대로 보고, 일단은 초록뱀이 그 하한역, 이제 중국 시장을 다시금 진출을 하고, 다시금 중국 시장에서 영향력을 좀 우리나라의 이 문화가 좀 더 커질 수 있다, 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게, 어, 이제 좀 더 현실적으로 다가옴으로써, 어, 다가옴으로써, 이제 실적과 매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기대감으로 상한가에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좀 거창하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하, 그 사드보복 조치가 이제 완화가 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중국 시장에 진출이 유리해지고 있다. 그래서, 그래서 매출로 이어질 것이다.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렇게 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서, 어, 특히나 이 드라마 엔터 쪽은, 문화 쪽은 좀 더 영향이 크게 미칠 것이다 라는 게 이제 기대감으로서 오늘 상한가에 갔고요. 거래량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거래량은 그렇게 많지 않고, 어, 지금 뭐 이월 달 코로나 사태 이후로 쫙 빠졌다가 지금 다시 올라가다가 상한가 가는 모습, 뭐, 뭐 원래 자리 제-, 되찾아가는 거죠. 원래 자리, 자리 제-, 되찾아가는 거고, 어, 여기서 뭐 더 올라가냐, 어, 더 못 올라가냐는 조금 봐야 되긴 하겠지만 더 올라갈 거예요. 코로나 사태는 국내는 거의 진정세에 들어왔고요. 어, 미국이나 유럽이 이제 정점을 거의 다 찍고 있고, 어, 거기도 이제 조금 있으면 한 달 내로 진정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높고요. 어, 아마 치료제 정도는 한 가-, 여름 정도 돼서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치료제가 나온다면, 어, 다시금 겨울이 와도 코로나가 돈다 그래도 치료제로 치료할 수 있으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 그에 따른 문제는 뭐냐면, 미국은 일단 임상실험까지 이미 들어갔고 에프디에이에, 우리나라 식약처는 항상 발이 늦죠. 아직도 어, 지금 국내 제약사와 바이오사가 신청했는데 아직도 허가를 내주지 않고 있어요. 자료에 문제가 있다 뭐 이러는데, 지금 자료 문제 탓하다가, 탓하다가 사람들 죽어나가게 생겼는데 아직도 그런, 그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항상 항상 뒷북을 치죠. 그러면 공무원적인 마인드, 물론 공무원들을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아무튼 간에 좀, 좀 유통성을 좀 발휘해 줬으면 좋겠고요. 네. 우리나라 제약 바이오 산업 좋잖아요. 빨리 이럴 때 치료제 먼저 개발하고 백신 먼저 개발해서 세계에서 좀, 어? 좀 더 이렇게 나가면 좋잖아요. 네. 우리 문화도 이거 보세요. 초록뱀 같이 이런 엔터 문화도 물론 서양 쪽이나 뭐 이런 쪽은 비티에스 쪽이 좀 강하게 움직이고 있지만, 어, 아직 그래도 이 중화권이라든가 이 동남아권은 국내에 있는 엔터, 드라마, 영화가 지금 휘어잡고 있는데, 어? 그렇게라도 좀 해야죠. 이제 점점 넓혀 나가야죠. 다양하게. 어, 일단은 이 종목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전 고점인 이천이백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들고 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손절가는 요 초록색, 어, 이백이십사 일선인데 이백이십오 일선 정도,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한 뭐 조금 좀 보수적으로 볼게요. 한 천오백 원, 천오백 원 깨지면 손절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나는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어, 월요일장에 아, 어, 네, 이백오십만 주, 그리고 백오십만 주에 구만 오천 주 조금 거래가 됐네요. 그래도 쩜상 정도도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 꼬리 다는 상한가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제가 봐서는. 음. 한 그래도 이천이백 원 정도 목표가 제시해 드리겠고요. 손절가는 천오백 원. 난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내 시가 기준, 시가 깨지면 무조건 팔고, 어, 팔고 수익 실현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나는 조금 더 보겠다. 어, 이제 코로나가 이제, 이제 진정이 되고, 어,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으니까 난 원래 상태의 주가로 돌아서고 거기다가 한한령 해제의 수혜까지 볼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천이백 원 정도까지 일단은 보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초록뱀 살펴드렸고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리겠어요.